축하드려요. 축하드립니다. 이런 뭐 덕담 한마디, 서로가 막 방긋방긋 웃으면서 막 그럴 수 있는 덕담 한마디 있는데 그냥 뭐 바로 왜 승급함 약간 이런 느낌의 왜 이렇게 아프세요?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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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오케이, 인정. 서로 갈길 가자. 카를이 왜 이렇게 단단해? 근데 카를 공인데 왜 이렇게 단단하지? 어허 어허허. 아니 trooper 아니었어? 잘 돌았다 이거. 어이, 미안, 내가 쟤 잡을게. 아니야, 힘들 것 같아. 미안. 아니야, 쟤 잡을게. 아니야, 미안. 아니, 양클이 없는 줄 알고 잡기를 했는데 바로 양클이 나오네. 아니, 얘들아, 여기 그 휴톤이란 친구가 막고 있는데. 아니 근데 이거 나 좀 약간 잘 부비적거리고 있었다 생각했는데 우리 딜러들은 그 아니었다고 생각됐나봐. 오른쪽 가는 거 보고 좀 내심 서운했달까. 어? 윈드러너? 윈드러너? 와, 이거
방해하지 마.
내심 빠르게 반응한 건데. 아니, 오케이. 안 죽었어?
근데 이거 끼고 있어서. 이 자식! 야, 역시 레나야. 카인 있는 곳은 귀신같이 찾아오는구만. 오케이. 방금 좀 느낌 있었다잉. 우리 팀 good play. 뭔가 맨날 good, nice, 뭔가 이거밖에 모르는 사람처럼 보이잖아. 이렇게 요것만 쓰면은 엄청난 고급진 어휘 하나 배워야겠는데? 달려나갑니다! 어? 아니 쓸데없이 튼튼해가지고 이 살 희망을 주는 게 더 열받네 이게. 아, 이거 바로 그냥 핵펀치 써가지고 달려드는 카를로스? 그냥 깜짝 놀래켜줄 생각이었는데 현실은 좀 다르네. 지금부터라도 내가 공 갈게. 우리 테이 드디어 출사표를 던졌다. 내가 해내보겠다 이 판. 아, 있었네 스페가. 빈씨 저녁 드시러 오세요. 닭볶음탕이랑 한우 떡갈비 했어요. 깃손말로 주소 좀 찍어주십시오. 저 메뉴 20분 거리면 간다. 이 미꾸라지 같은 놈이? 아! 이 자식이! 안 돼! 응! 응! 와, 진짜 이사벨 날개 뜯어가지고 박물관에 보내고 싶은 사람 누구? 나. 진짜 스톰 섀도우 꼴로 만들어버리고 싶네. 뭘 봐! 사람을 뭐 그냥 저렇게 노려보고 있어. 열받게. 지금 트롭도 못 먹어서 화났는데.
진짜 날개 다 뜯어버린다. 니가 그거 쓰는 거조차 예상했어 방금. 아, 근데 우리 카이는 대체 무슨 불상사를 당한 거지? 오케이. 아이! 그 집에 가지 않겠습니까 우리? 근데 스킬이 안 맞는 거 보니까 그만할 때가 좀 된 거 같거든요. 이게 한타 한 번 하면서 야, 이것도 못 맞춰? 약간 이런 느낌이 한 4번 정도 있었거든요 제가. 아, 이게 아닌데. 아, 내가 원했던 건 이게 아닌데. 아,
넘버 21 수지 완료.
뭐야, 닉네임 뭐야 저것도. 아랫 동네 체험계. 진짜 닉네임도 막 열받게 짓는 재능이 있나봐요. 어쩜 뭐 닉네임 열받는 닉네임과 열받는 픽의 콜라보레이션? 아니 내가 방금 뭘 본 거지? 우리 호자 어디감? 우리 행복하기로 했잖아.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? 여기 우리 샬롯 왜 가출했음? 아니 지금 검은 양복 입은 사람들이 우리 집 들어와가지고 아니 뭐 가구 다 부수고 있는데 왜 갑자기 가출함?
도와줘, 제발.